아, 이런 거 빨리 없어져야 돼. 내 골드만 빨아먹고 영롱한 비읍시읍 상자 이거. 이런 거 사라져야 돼. 사회 악이야. 왜 골드값을 나한테만 잡냐고. 이건 사라져야 되는 게 맞다. 아, 원래 막 해저 상품 빵빵 넣어놔야 되는데 저번에 완전히 뭐니 그래가지고 이 눈치 보느라 못하잖아 그거. 아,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먹지. 유곽 천천히 읽으쇼. 이 위쪽 사람들이나 백업할 거 없어서 유곽 읽는 거지. 아래쪽 구간은 템렙 상제 그것만 해도 씨 다 돌아댕겨. 저게 배럭들은 그냥 천차만별이야. 막 무슨 뭐 5,000골 써서 막 씨 1% 2% 세지고 이래. 근데 여기 1730 막 이런 곳 오잖아? 자, 이제 세질라면 50만 골 내세요. 막 이지랄. 와, 나 그냥 미쳐버릴 거야. 여기다 더 세질라면 이제 <laughs> 100만 골 내세요. 유곽 읽으세요. 이래. 그냥 이제 최후의 최후의 최후에 읽는 게 유곽이지. 아랫 구간은 그냥 상제만 해도 졸라 세죠. 아, 아이, 우편 기대할게. 어. 서버 우편 열리는 날 좀 무섭거든요. 이때다 싶어서 그냥 다 던지고 난 먼저 탈출할게 하는 사람 이렇게 많아질까봐. 응아님은 접지 마세요! 하면서 지는 이제 접음. <laughs> 야! 야, 접지 마! 같이 해! 새끼야. 이게 그 받는 사람은 이 어깨가 무겁다니까. 받았으니 접진 못하겠고, 그렇다고 이제 이 조회수 1만 근근하며 이제 한 달 겨우겨우 살아가는 것도 이고 이것저것 찍먹 많이 해야 돼. 심하게 모바일 게임 해볼 거냐고? 난 모바일 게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솔직히 마비노기 모바일도 할 생각 없었거든요. 근데 마비노기는 이제 추억 보정이 들어가 있는 거라 어렸을 때 먼저 했던 RPG가 마비노기여서 했던 거지. 만약 마비노기 모바일이 아니라 그냥 다른 이름이었으면 안 했을 듯? 모비노기 추억 보정 빠졌냐고요? 네, 다 빠졌는데. 제가 제일 먼저 막 시작해서 제일 먼저 접었어. 그냥 게임이 병신이던데요? 자, 로아로 예를 들어봅시다. 전장판이 열려요. 이제 컨텐츠가 에키드나랑 데이모스밖에 없는 거야. 근데 한 달, 세 달 지났어. 신규 컨텐츠를 내겠습니다. 에키드나 하드 1, 그리고 하드 2까지 내. 그리고 또 한 세 달 뒤에 신규 컨텐츠 내겠습니다. 에키드나 하드 3, 4, 5, 6 이지랄 막 병신게임 바로 존나 도망쳐 그냥. 하지만 시즌2의 금강선도 해봤다. 파양겔 하드 1, 2, 3. 근데 그건 동시에 풀렸잖아요. 그나마 그냥 레벨이 이제 위로 존나 천차만별이라 그랬잖아. 근데 모비노기는 다르다 이거지. 입문 난이도, 어려움 난이도, 매우 어려움 난이도, 다음 지옥 난이도, 지옥 2 난이도.
그리고 지옥 3, 4, 5 이지랄 하는데 이게 게임이 이상하잖아. 그래서 모비노기는 도망쳤어요. 애초에 그렇게 흥할 게임 아니었어. 그냥 이제 로스트아크 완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좀 그 새로 나온 RPG 게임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느 게임에서 흘러왔는가가 보여요. 막 닉네임에 씨발 막 신생 에오르제아 이런 거 있어요. 그럼 막 아, 이 사람은 파판에서 넘어왔구나 하고, 나처럼 길드명 데스티니 가디언즈 이딴 거 해놨으면은 아, 이 새끼는 그냥 우주 난민이구나 하고. RPG는 결국 RPG 하는 사람이 RPG를 해요. 그래서 달라진 게 없어. 그냥 아, 이 사람 메이플 하다 왔구나. 아, 이 사람 던파 하다 왔구나. 아, 이 사람 파판 하다 왔구나. 그게 다 보인다고. 그래. 그래서 RPG는 무서운 게임이야. 가끔 이제 그 필보에서도 그런 거 나오잖아. 실수로 0 더 넣어서 의도치 않게 많은 골드가 들어갔을 때 그것을 이제 돌려주느냐 안 돌려주느냐 약간 이런 양심 테스트라 해야 되나? 아, 씨발 나도 미스터 비스트면은 존나 필보 때 막 40만 골 집어넣고 돌려주는 사람한테는 막 10만 골 더 주고 막 씨발 약간 그런 식으로 할 텐데. <laughs> 양심을 지키셨군요. 10만 골입니다. 아, 오, 너무 고마워요. 이러면서 막 난 왜 미스터 비스트가 아닌 거야. 아니 머릿속에 생각한 건 맞는데 이게 자본력이 딸려서 이제 실행을 못하는 게 존나 아쉬워. 콩나우 파워? 그 트위치 시절에 있던 포인트래, 포인트. 그 포인트로 도박하고 그랬잖아. 그거라는데. 근데 어떻게 쓰는지 나도 모르겠어. 트위치 때 뭐로 바꿔 먹었어? 나 트위치 때는 그게 없었어. 내가 트위치 때는 동출한다고 깝치다가 제휴택지 떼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 10만 포에 사이버거나 그거 좋은데? 내가 사이버거 정도는 사줄 수 있지. 뭐, 원식대요. 남성이랑 만나서 뭐하게. 어, 잠깐만. 나, 너 눈이 어디지? 미안. 7. 쏘리. <clears throat> 역시 20대 사망원인 4위. 진짜 존나 많이 죽는다. 8명씩 죽었거든요. 뇌정지 와서 순간. 쏘리? 진짜로? 야, 그래도 이게 초반에 있어서 다행이다. 막 영줄 발악대 이랬으면은 씨발 난리 났을 듯. <laughs> 영줄 발악대 씨발. 얼까가지고. 와, 씨발. 와, 어? 존나 끔찍해 게임. 미친 게임이야. 기억나나요? 아브렐 상관문 영줄? 러시안 룰렛 가자. 내가 죽었네, 씨. 아, 씨발. 꼬리 좋아하는, 씨발. 아, 뭐냐고. 아. 아니야, 이거 내 5명 중에 한 명만 죽는단 말이야. 내가 안 걸렸으면 됐어. 이번 뿔! 11뿔! 이거 11이지? 저건가? 아, 나이스. 뭐, 두 명이나 갔는데.
죽으면 안 돼. 사는 게 나은 거야. 야, 근데 나 <laughs> 잠깐만. 씨발, 나 데카 없었잖아. 난 실패했으면 나 진짜 좆됐네. 아니, 진짜 노클할 뻔했는데? 하울씨 근데 뭐임? 아, 아까 거기서 죽었지? 그 찜질방에서 존나 뜨거워서 뒤졌는데 방금 그 지랄 하다가 또 뒤진 거야? 우와! 그거 맞아? 와, 목숨이 없는데 또 죽은 거야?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데카 들고 두 번 다 죽은 거야? 와, 사퇴해라. 저 녀석에게 아주 모욕감 드는 별명을 지어줘야겠어. 뭐가 좋을까? 저는 후라게이지 차면서 천천히 갈게요잉. 탈 것을 탈 수 있어도 타지 못하는 아이. 딸먹. 맞아. 근데 수라가 이거 해야 된다고. 그거 아껴서 미스트 비스트 해야 돼. 내일 전분이랑 섬 나오고, 그 다음 주 쉬고, 그 다음 주에 운명의 궤적 스토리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 주 쉬고, 그 다음 주에 종막기랑 가막 이렇게 나오고. 아, 무조건 다음 주에 나와. 왜냐면은 다음 주에 안 나오면은 얘네가 30일 날도 일하고 8월 6일에도 일할 건데 얘네가 2주 연속 일한다고? 지랄 말도 안 되지. 저번 주 일 안 했으니까 이번 주 일한다. 3년 동안 계속 이렇게 2주에 한 번 이렇게 했는데 뭐 별별 기대 안 된다고? 나도 딱히 지금 그렇게 장애를 안고 있는 직업은 없는 것 같은데. 뭐 물론 내가 좋은 캐릭만 키우는 걸 수도 있는데 적어도 로아를 오래 했다면은 그냥 지금쯤 본캐를 바꾸는 과감한 판단 정도는 해야 된다 생각해. 씨발. 절대 내가 건설에서 환수사 바꿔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아니 본캐 바꾸기 어려운 것도 아니더만. 씨발. 어느 정도 하면 바뀌긴 바뀌더만. 뭐 만렙 찍은 거 아니면 바뀔 수 있어. 어렴풋이 알고 있잖아. 내 캐릭터가 창술사가 되는 것보다 내가 청소를 키우는 게 빠르다는 거. 본캐 바꾸니까 바뀌더라. 빠른 판단하고 바꿨어야지. 덱전환도 중요하다니까? 롤토체스의 기본이야. 근데 난 막상 바꾸니까 사시도 좋아졌어, 씨발. 좀만 일찍 패치해주지. 그러면 안 바꿨잖아. 장사 잘하네. 하지만 후회는 안 한다. 졸라 재밌거든요. 성능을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그냥 일단 재밌어져가지고 마음에 듦. 그냥. 왜냐면 그래서 사시도 지금 1720까지 키우는 거잖아. 세기만 하고 재미가 없는 애들이 있어요. 그 출시 초기에 만월소울이 그랬어 나한테. 아 진짜 만월 존나 좋은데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해가지고 그냥 결국 뒷방에 박아놨거든. 그냥 순수 노잼. 하루 좀 try 하려 했는데 1700, 1800이면 되지 않을까? 내가 1900 때 깼던 것 같은데. 근데 그때보다 너프 많이 먹어가지고 1700, 1800이면 될 듯? 나 때는 근데 지금 너프 많이 먹어서 데카도 있고 1700도 깰 것 같은데. 블레이드 올려서 증명해볼까 우리? 깨기나 안 받아서 문제지. 이 로아는 이게 사라져야 돼. 그냥 블라인드로 그냥 받아서 출발해야 돼.